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더운 날씨 잘들 지내고 계십니까? 예, 저도 뭐 시원한 물 많이 먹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좋은 차량 있어서 예, 영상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 오늘 차량 2018년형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 더듬거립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등급이고 색상은 크리스탈 실버, 예, 크리스탈 실버입니다. 은회색 색상인데 서울 강동구에 사시는 중년 남성분께서 1인 신조 차량으로 예, 사용 계시던 차량을 제가 매입을 한 차량이고 전차주분께서는 비흡연자이시기 때문에 실내 컨디션 또한 아주 쾌적하고 깔끔하다는 점, 또 그리고 컨디션 상태도 아주 예, 양호하다는 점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여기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랜다이저 가자!
예. 그죠.
자, 오늘 상기 차는 2018년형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 74,000km 예, 주행했습니다. 500% 완전 무사고 비흡연, 전차주분의 꼼꼼한 관리된 차량이 구독 특별가 2,099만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디 색상은요, 크리스탈 메탈 색상입니다. 예, 색상 아주 좋고요. 넘버 하단 플레이트 장착, 전면 그릴 범퍼 상태 훌륭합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상기 차량 메카이어 UV 고광택을 완료했는 차량입니다. 완료했기 때문에 코팅까지 다 완료가 되는 차량입니다. 아주 멋스러운 색상의 차량입니다. 자, LED 주간 전조등, 예, LED full LED 방향 지시등까지 아주 멋스러운 차량입니다. 자, LED 사이드 리프트까지 예, 장착이 된 차량이죠. 예. 네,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휠 타이어 컨디션 양호합니다. 예, 한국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휠 스크래치 없습니다. 예, 타이어, 예, 에어밸브, 블랙 카본, 예, 에어밸브 캡까지 예, 장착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자, 타이어 tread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계 똑바로 잡았습니다. <laughs> 제로를 시켜놓고 예, 타이어 tread가 얼마나 되는지 리얼 영상으로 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앞 타이어 예, 6.27, 한 60, 70% 정도 예, 남아있는 걸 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문콕조차 없고요. 예, 색상 자체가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관리를 잘했습니다. 웰컴 예, smart door catch가 되어 있고 예, 뒷타이어 보시겠습니다. 타이어는 예, 요코하마 타이어가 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tread도 측정을 한번 제로화 시켜서 해보겠습니다. 콕 누르면은 미리수가 나오죠. 기계 참 좋습니다. 그죠? 3.56, 한 4, 50% 그 정도 이제 tread가 이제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타이어 전륜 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앞타이어가 먼저 많이 닳습니다. 그래서 뒷타이어는 이제 나중에 교환 방식으로, 앞 뒷타이어 교환 방식으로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마트 원터치 트렁크, 도어 시스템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탁 누르면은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위쪽으로 아주 슬라이딩으로 부드럽게 올라가고, 트렁크의 스페이스 또한, 공간 또한 아주 넓습니다. 골프백 2개 이상은 무조건 들어가죠. 500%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랜다이저 검차 영상입니다. 실리콘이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지, 바킹 하나 뜯어가지고 용접이 있는지 판금이 있는지, 그렇게 이제 있는지 이제 꼼꼼하게 다 확인을 하죠. 신차 출고 당시에 실리콘 재질 그대로 꼼꼼하게 검차했습니다. 트렁크 플로어 쪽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플로어 깨끗합니다. 이렇게 잘 관리가 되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수리 키트, 요즘 스페어 타이어가 없죠. 그물망은 전차주분께서 사용을 안 하셨습니다. 이렇게 들어보면 뒤쪽 리어 패널이죠. 패널에 이제 혹시 뒤쪽 사고가 있는지 확인하는 그런 검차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닫고, 실내 또 트렁크까지 clearing 아주 완벽하게 해놓은 차량입니다. 자, 닫겠습니다. 색상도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밝은 은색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중후하고 멋스럽습니다. 전차주분이 꼼꼼한 관리가 돼가지고 바디 영상으로 남아 이렇게 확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승석 뒷타이어 보시면은 그렇게 이제 tread가 남아 있고 휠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사이드 리프트, 깜빡깜빡 작동 잘합니다. 앞 타이어, 휠 타이어 컨디션 양호합니다. 전체적으로 앵글 한번 잡아봤습니다. 멋스럽죠? 썬팅도 풀 썬팅 다 되어 있고, 자, 하부 컨디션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체 하부 컨디션, 뭐 부식 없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미세 누유조차 한 방울조차 보이지 않는 그런 하체 컨디션 영상입니다. 저 그랜다이저 꼼꼼하게 찍습니다, 영상. 자, 엔진룸, 스팀 클리닝 완료 차량이고 GDI 가솔린 direct injection 8단 자동 미션 차량입니다. 자, 플래시를 이렇게 켜서 미세 누유가 있는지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할 수 있게끔 꼼꼼하게 천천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뭐 지금 뭐 녹이라든지 뭐 누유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배터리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합니다. 로켓 배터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이음새 부분이라든지 꼼꼼하게 봤습니다.
이제 중요하죠. 벨트, 예, 외벨트 및 베어링 구동축 관련 부품 올량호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저는 이 색깔 좋아합니다. <laughs> 자, 실내 보실게요. 비흡연, 예, 실내 가니쉬 잘 되어 있고 브라운 투톤 가죽 시트 훌륭합니다. 전동 접이식 미러 작동 아주 잘 되고 있고, 예, 이렇게 파워, 예, 원터치 파워 윈도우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예, 1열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예, 정숙성 또한 very good입니다. Two-way 메모리 자세 전동 시스템이 되어 있고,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예, 전자식, 예, 계기판 조절장치, 사각지대를 피해주는 후측방, 예, 시스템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프리미엄이 아니고 exclusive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수정할게요. 예, 그 다음에, 예, 전동 틸팅 핸들까지 작동 잘 됩니다. 확인했고요. 예, 운전석, 동승석, 예, 전동 시트, 요추 전동, 그 다음에 무릎 전동까지, 예, 되어 있고, 시트 상태 한번 보십시오. 예, 초코 브라운 색상입니다. 헤어진 거 없고, 예, 사용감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예, 안전사양, 사이드 에어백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차주가 또 비흡연자시기 때문에 실내 환경 또한 아주 쾌적하고 좋습니다. 자, 운전석 에어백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자, 스타트 보시겠습니다. 74,000km 정속주행 차량이고요. 법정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운전석 에어백, 네, 좌측에, 예, 음성인식 블루투스 핸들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예, 볼륨 조절까지 하실 수가 있죠. 우측에는, 예, 크루즈 컨트롤, 메모리, 예, 그것까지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속도, 예, 측정할 수 있는 게 있고, 크롬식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이 되어 있고, 예, 8인치 풀 터치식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통합 검색, 뭐 주소 검색, 최근 사용 지점, 뭐 이렇게 다 설정해 주실 수가 있고, 이렇게 꼭꼭 누르시면 됩니다. 자, 후방 카메라 렌즈 깨끗합니다. 조금 더 흐린 거 없이 깨끗합니다. 환경을 닦아 놓은 듯이. 예. 자, 공조기 쪽 에어컨 8단, 예, 8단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 이렇게, 예, 무릎 앞면, 뭐 유리면, 이렇게 에어컨 가스 빵빵합니다. 춥습니다. 추워. 예, 춥습니다. 아주 좋고요. 예, 공조기 쪽 보시겠습니다. 자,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겨울철에 꼭 필요한 기능이죠. 히팅 핸들, 예, 동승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좌우 독립형, 예, 풀 오토 공조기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이제 요렇게 이제, 예, 여시게 되면 12V, 예, 시거잭, USB, 외부기 AUX 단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기어 노브 쪽 보시겠습니다. 예, 드라이빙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예, 노멀 모드가 되어 있고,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이제 앞으로 가지 않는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시스템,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는 거 제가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자, 전차주분께, 예, 스마트 키, 예, 두 개, 예, 두 개 정상적으로 받았고요. 요 차량은 추가로, 예, 스마트 카드키까지, 예, 제가 인수를 받았는 차량입니다.
자, 글러브 박스를 여시게 되면 네, 사용 설명서 책자가 아주 잘, 예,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고, 동승석, 예, 가죽 시트가 뭐 컨디션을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기 때문에 walk-in 스위치가 되어 있어서, 예, 운전자분께서 조절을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 예, 동승석 컨디션 한번 보시고 대시보드 쪽 아주 깨끗합니다. 핸들도 상태 아주 좋고요. 예, 한번 쭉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하이패스 내장형 eSIM 룸미러가 되어 있고 고화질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2열 보시겠습니다. 예, 실내 가니쉬 되어 있고, 예, 썬팅 잘 되어 있죠. 예, UV 차단 썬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식, 예, 롤 스크린, 예, 커튼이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익스클루시브형에는 기본 장착이죠. 자, 겨울철에 꼭 필요한 2열 시트, 예, 히팅 시트, 2단 시트가 되어 있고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가 내장이 된 차량입니다. 자, 2열 시트 컨디션 한번 보십시오. 야, 좋습니다. 헤어진 거 전혀 없고요. 주름조차 보이지 않는 영상을 확인해 보십시오. 신차급입니다. 뽀송뽀송합니다. 사이드 에어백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탑승을 해보고요. 예, 후석, 예, 공조기, 예, 시스템이 되어 있고 바람 잘 나옵니다. 후석에도 시원해야 되겠죠. 예, 아까 말씀드린, 예, walk-in 스위치. 자, 팔걸이를 이렇게 내리시게 되면은, 예, 이렇게 뚜껑을 여시면은 12V 시거째, 뒷좌석에도, 예, USB, 예, 선을 연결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예, DIS 오디오 컨트롤 할 수 있고, 슬라이딩식 two-way cup holder가 내장이 된 차량입니다. 차량 멋집니다. 커튼 에어백까지 완벽하죠? 전체적으로 실내 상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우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습니까? 예, 차량 컨디션 보시다시피 뭐 아주 양호하고요. 전차주분께서 이제 아주 관리를 잘했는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을 구입하러 가게 되면, 예, 저는 이제 외관도 물론 중요하지만, 근데 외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님 잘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뭐 광택이라든지 도색이라든지 뭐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엔진 미션의 중요한 구동력에 대한 어떤 컨디션이라든지 아니면 실내 컨디션, 가죽 컨디션 이런 거는 클리닝을 할 수 있는 점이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저는 제 성향이 그렇습니다. 저는 실내가 험하거나 엔진 미션 쪽이 조금 잡소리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는 차량들은 저는 매입 안 합니다. 고속버스 KTX를 타고 대구로 올지언정 저는 절대 매입 안 합니다. 예, 그런 점 다시 한번 <laughs> 강조 드리고요. 예, 계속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예, 더워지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 대구에, 예, 그 중고 매매 단지에 속해 있습니다. 예, 대구에 있는데 앞전에 저희 사무실 영상 잠깐 올려드렸죠. <laughs> 예, 지나가다가 뭐 대구에 계시는 분들 좋고요. 뭐 타 지역에 계시는 분들 지나가다가 대구 오실 일 있으면은 미리 저한테 전화 한 통 주시고 부담 없이 뭐 오시면 제가 시원한 냉커피 또는 뭐 아이스티 시원하게 얼음 동동 떼어가지고 한 잔 대접하면서 꼭 차를 안 사시더라도 저하고 소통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구독자님들과의 어떤 관계 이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